네, 어, 시사 뉴스도 보고 영어도 공부하는 거재원의 데일리 시사 영어 시간입니다. 오늘의 코리아포스트 영문 뉴스를 보겠습니다. 자 어, 제목은 현대 모럴 인디아 파일스 for record US 3 billion IPO. 어, 현대 자동차가 어, 즉 인도 현대자동차죠 파일 신청했다는 겁니다. 어, 등록했다, 신청했다. 뭘 신청했습니까? f o record r US 3 billion IPO, 예, 어, 30억 달러에 달하는 어, 기록적인 IPO. IPO는 그 어, 예, initial public offering, 이게 상장이라는 말이죠, 그죠이것을 예, 신청했다는 기사입니다. So, India's biggest IPO could become uh, could come from South Korean car manufacturer in in DoE. 가장 큰 어, 그, 어, 상장이 could come from 어디서부터 올 것입니다. 어디서부터요? South Korean car manufacturer 남한의 자동차 아, 제조사부터 올 것입니다. 이 현대자동차를 말하는 거죠. 자, Hyundai's uh, motor Hyundai Motors uh, India subsidiary is pushing for the largest IPO in history in the country. 현대모터 인디아 uh, 지사 서브시더리 자회사죠는 pushing for 추구하고 있습니다 뭘요 largest 가장 큰 IPO 성장을 어, 추구진하고 있습니다 in history 역사상으로 in the country 그 나라에서 이 나라는 인도죠 네 with the uh, funds raised through the IPO 자 그래서 그 성장을 어, 통하는 어, 통해 모금되는 그런 자금으로 현대모터 plans to expand its production capacity. 이까지 끊어서 보면요. 현대 모터 자동차는 에, 계획하고 있습니다. 뭘 계획합니까? 아, 그 생산을 익스팬드 어, 확장시키려고 하는 거죠. 어, 생산능력 production capacity 생산 어, 그 가용능력이죠 and strengthen 그리고 강화시키다 뭐를요 it's targeting in emerging markets in india 인도의 emerging market 막 떠오르는 시장 그죠 시장을 타겟팅하는 어, 것을 강화하려고 합니다 which has emerged as the world's top 3 Um, the uh, automobile market following China and the United States. 자 그것이 이때 그것은 인도를 말하는 거죠. 인도가 emerged 어, 등장했습니다. 몰로요. 어, 세계의 어, top three 어, 가장 큰세 그 번째 오르모빌 마켓 자동차 시장으로 어, 올라왔죠. 예, following, 누구 다음입니까? f o l l o w i n g 따라서니까 뭐뭐 다음이란 말이죠. China, 중국과 미국. 중국과 미국이 이 다음으로 예, 가장 큰 그, 음, 세계 3대 자동차 시장으로 떠오른 그 인도를 타겟팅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현대 모델스 인디아 유닛 sought regulatory approval on June 1 5 현대 자동차 인디아는, 아 어, sought, 어, 이건 seek, S-E-K, 추구하다의 과거형이죠. 주고 했습니다. 뭐를요? Regulatory approval. 자, 어, 어, 규정상의 그 승인. 그죠? 결국은 이제 그 상장하는 데 필요한 어, 증권으로서 이런 거겠죠? On June 15, 6월 15일에, 에, 그, 추진했습니다 어, For 어, stock market listing in Mumbai. Mumbai에서, 어, 그, 에, stock market, 증권시장에 그 listing, 상장하는 것을 추진했습니다 Which could be the nation's biggest, and we'll see the South Korean parents sell a stake of up to 17.5% in the company. 자, 그래서 이것이 결국 그 nation, 인도의 가장 큰 어, 것이고 and we'll see the 그 South Korean parents. o u t h Korean parents a r 의 parents o 모라는게 결국은 e n t s This is the p a r 현대자동차가 s e l a r a s t a k e 어, 지분입니다, 지분. Up to 17.5% in the company. 회사에 17.5%의 17. 어, 그러한 그 지분을 매각하는 그러한 결과가 된다는 얘기죠. 엄청난 규모죠. 예. 그래서 the initial uh, public offering, IPO, IPO 약자가 initial public offering 이했죠 Will make it the country's first car maker to go public in two decades. 자, 그래서 이 IPO가 결국, 어, 어이 나라에 아그이 나라가 이제 한국입니다 때는 first car maker, 아그 그, 최대 자동차 회사 즉 현대자동차죠. To go public, go public 하면 이제 공공으로 나다. 가 이거는 결국은 이거 이제 상장하다는 말이죠. 그렇죠? In t o d e case, 20년 아내 네, 20년 이후에 언제 이후입니까? Uh, since Maruti Suzuki in 2003, s u z u 가 2003년에 한 이후로 가장 큰 그런 그 상장이 되는 겁니다. And would come just as Indian stock markets are trading near record high. 에, 그리고 에, just as Indian stock market, 인도의 그 증권 시장이 trading, 거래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near record high. 아주 엄청나게 그 에, 활황으로 그죠? record high. 높은 그런 기록으로 에, 활황인 상태에서 에, 지금 이제 상장을 추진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어, 뭐, 이거 기사가 더 있습니다만, 너무 길게 하면 지루하니까요. 이렇게 끊어서 앞부분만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 예, 그 이번에는 이제 발음을 뭐 한두 단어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뭘 선택을 해볼까요? 예. 자, 이 strengthen. 어, 이 단어, 이거, 이런 거 발음 좀 쉽진 않죠? 예, strong. 이제 강하다는데, 에 스프링스까지만 하면 이제 그 강함 명사잖아요. 여기다 또 이엔을 붙이기 때문에 강화시키다. 에, 뭐 비슷한 말로는 enhance 뭐 이런 말이 있겠습니다만은 뭐 혹은 improve도 비슷한 말이죠. 자, 에, 발음 해보겠습니다. strengthen, 그죠 s t r e n t h 발음 명확하게 해주셔야 되죠, 그죠 strength r 발음이요, 그죠 r과 l 뭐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s t r e n g t 아니고 s t r e n g 어, 이때 r 는그우뢰와 같다 할때 r a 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Strengthen, strengthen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셨습니까? 매일 어, 저와 같이 이렇게 시사영어 공부하시면 시사영어 그다음에 영어 발음 또 문법 실력이 다들 쑥쑥 늘게 될수 있습니다. 어, 지금 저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시죠. b 이